안녕하세요. 돈셰프의 최병문입니다. 오늘은 전편 3인 가족의 생활비에 이어서 어떤 주제로 할지 궁금한데요. 저희 앞에 지금 리코타 샐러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 샐러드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샐러드를 만들 때 보통 어떤 걸 가장 먼저 생각을 할까요?
오늘 어떤 샐러드를 만들까? 샐러드의 종류?
네, 그쵸. 일단 무슨 재료를 조합을 해서 만들지, 아니면 어떤 드레싱을 쓸지, 아니면 이렇게 리코타처럼 무슨 치즈를 얹을지, 이런 거를 굉장히 고민하게 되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오늘 주제와 관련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정답 바로 이 3인 가족의 보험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치즈, 이 샐러드가 어떤 치즈와 어떤 소스가 다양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맛을 내기 위해서 세트 구성을 하는데, 3인 가족의 보험료도 그렇게 생명보험, 손해보험, 또 어떤 뭐 또 좋은 상품들 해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한다. 그렇게 이제 지금 연결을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그 보험을 준비할 때는 여러 가지 특약들로도 구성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특약이 많죠. 예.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특약, 불필요한 특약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조합을 하는 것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릴까 싶어요.
네. 아주 흥미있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인 가족의 자녀의 미래에 대한 준비, 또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고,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3인 가족의 보험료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보험료는 얼마가 적정한지, 수입 대비해서 몇 프로가 적정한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샐러드하고 비교해서 말씀드렸는데, 정말 어떻게 구성을 하는지, 이 3인 가족을 위한 가장 합리적인 그런 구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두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보험료에는 정답이란 게 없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세 식구 합쳐가지고 보장성 보험료로만 약 100만 원 정도를 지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가까이에서 고객님들의 보험금 청구를 도와드리면서 질병이나 상해 이런 케이스를 워낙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 보험에 대한 니즈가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과도하게 가입한 면도 없잖아 있는데, 또 가입하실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족력을 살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암 진단을 받으면 받을 수 있는 암보험금이 1억 8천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사실 보면 되게 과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저희 할아버지 그리고 작은 할아버님께서 암으로 투병하셨었고, 저희 할머니도 자궁암이셨기 때문에 저희는 가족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좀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둔 거죠.
가족력.
네.
근데 그 1억 8천이
네.
어떤 특정 암에 대해서가 아니고 이제 일반 암에 대해서 1억 8천을 준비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일반암에 대해서는 1억 8천 정도 준비했고, 이제 유사암 같은 경우에는 업계 한도가 있기 때문에 업계 한도에 맞춰서 준비를 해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가족력이 있으면 진짜 더 이제 대비를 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보험에 대한 니즈도 당연히 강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럼 이제 가족력이 없고 또 기본적인 보험을 준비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참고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가족력을 만약에 고려하지 않고 보험을 준비하신다고 하면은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이 바로 실손 의료비인데요.
음, 음,
근데 이 실비라는 것이 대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모두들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그리고 덧붙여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암 관련된 특약들을 준비하실 때도 일반암, 유사암, 그리고 이런 항암 치료 같은 것들도 꼭 잘 선별해서 가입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2대 질환 같은 경우에도 뇌혈관 질환, 그리고 허혈성 심장 질환, 이 특약들을 꼭 찾아서 가입하시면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별도의 수술비도 따로 준비해 주시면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보험에 대해서는 사실은 전편에 대해서도 이제 몇 번 이제 반복을 했는데요. 전문가들이 실손보험 준비와 함께 반드시 이제 암, 뇌, 그리고 심장, 이 기본 중요한 이제 3대 질환은 반드시 준비하라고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필수 이렇게 중요한 보험을 준비하고 나서는 수술보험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특약 형태 또는 이제 축약 형태로 또 나오는 것들이 요즘 있어서 굉장히 이제 좀 짜임새 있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보험료는 금액이 사실은 이 가정의 수입 대비해 가지고 가정마다 틀리잖아요. 아까 이제 두 분 말씀하신 것처럼 100만 원 정도는 이 보장성 보험료로는 지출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보통 컨설팅 하실 때 이제 비율을 어느 정도로 이제 말씀하시나요?
네, 일단 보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 보험은 가입보다는 계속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무설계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월 급여의 10에서 15% 정도는 보장성 보험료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
음,
이렇게 좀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사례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350만 원의 소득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한 달에 보장성 보험료로는 35만 원에서 한 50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
음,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보험 준비에 대해서 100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을 내용이 꼭 어릴 때 준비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암 1억 8천을 30, 40대에 준비하려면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20대 초반부터 준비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런 돈이 쌓여서 1억 8천이 된 거기 때문에 꼭 어린 나이에 준비하시길, 같은 보험료로도 특약을 하나 더 진단금을 1,000만 원이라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강조드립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굉장히 일찍부터 준비를 하셨는데, <laughs> 예.
네, 저희 어머니가 과거에 이제 보험 설계사로 활약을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성인 되자마자 그때부터
그러셨구나. 예, 예, 예. 가족력도 있고 하니까 준비를 또 처음부터 많이 해주셨네요.
음.
금상첨화였죠.
네, 네, 네. 자, 이제 3인 가족의 보험료로 아까 이제 월 수입이 350 정도 되는 3인 가족이잖아요. 그러면 10에서 한 15% 정도면 아까 35만 원에서 한 50만 원 정도 이제 보장성 보험료로 준비해야 될 금액이 나옵니다.
네.
보장은 소득 또는 그 상황에 맞게 이제 계속적으로 아까 강조하신 것처럼 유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 또 이번 편을 통해서 이제 3인 가족 보험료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 좀 궁금증을, 아, 나는 어느 정도 보험료로 어느 정도 비율로 내면 좋겠다, 좀 감은 좀 잡으셨을 것 같은데, 이거 외에도 혹시 또 보험료 지출 비율 말고도 또 3인 가족들이 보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또 혹시 해주실 말씀이 또 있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하기 전에는 니즈를 느끼지 못했는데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니까 그 사망보장에 대한 니즈도 좀 생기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나나 아니면 신랑이 없었을 때 우리 삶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아기는 어떻게 챙겨야 될지 이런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뭐 결혼을 하신 것 말고도 또 자녀가 있으시다면 사망보장에 대해서도 좀 꼼꼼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가정을 이루고 자녀가 또 생겼으니까 사망보장에 대해서도 반드시 짚어봐야 된다.
네.
중요한 말씀이네요. 자, 이제 3인 가족 보험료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봤고요. 돈셰프 앞으로 좀 유익한 정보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